안녕하십니까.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. 어, 이번 주에는 제가 지난주에 그 성범죄 사건을 어, 피의자분을 대리를 해가지고 다행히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사건이 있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사건에서는 이, 그, 저희 의뢰인이, 그, 아직 이 의뢰인도 나이가 많지 않은 학생인데, 어, 분인데, 어, 페이스북, 페북을 통해서 친구, 페북 친구로 만난 그 여성과 같이 처음 만나서 같이 디비디방 같은 룸카, 룸카페라고도 하는데 그 같은 조그만 밀실 방에서 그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가 봅니다. 거기 가서 같이 영상을 보다가 서로 이제 뽀뽀를 하는 등 이렇게 성했는데 나중에 이 여성은 그게 자기 의사에 반한 것이다. 그래가지고 그 신고를 합니다. 그래가지고 성범죄로 입건이 되는데 여성이 나이가 미성년자다 보니까 아동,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이게 입건이 되고, 요즘에 그 대검에서는 여러 범죄들에 대해서 그 구형을 할 때 양형 기준을 만드는데 성범죄에 대한 양형 기준은 아주 높습니다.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사건이 그렇게 중하다고는, 그렇게 양형 기준이 높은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가서 이제 변론을 해보니까 그 상대방이 미성년자인 여성을 상대로 그런 성범죄를 강제추행이죠. 그 저지른 경우에는 최소한 불구속 구공판 이상의 그 구형을 하는 것이 대검의 양형 기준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사안에 따라서 가장 중요한 중범, 아, 중한 사안을 구속 구공판을 하고, 하지만 역시, 어, 그보다 좀 구속할 정도는 아니지만 중한 사안은 불구속 구공판, 그보다 좀 이제 그 정도는 아니다 하는 경우에는 구약식, 소위 말해서 벌금형을 구형하는 것이고, 그 혐의는 인정되지만 선처, 한번 선처를 해줄 수 있다 그러면 불기소 처분의 일종인 기소유예를 하는 것인데, 의뢰인 입장에서는 어, 큰 실수를 했지만 어, 합의가 되고 그랬으니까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는데, 그 대검 양형 기준상으로는 불구속 구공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의뢰인 입장에서 너무 안타깝고, 저도 그 사정이 여러 가지 점상 참작할 사유가 많았기 때문에 이 사건이 약 수도권 지방에 있는 사건이었는데 제가 한 다섯 번 정도를 어, 시차를 두고 찾아가서 그 검사님, 그다음 부장검사님, 그다음 차장검사님까지 여러 번 변론을 하고, 이 대검의 양형 기준이라는 것이 일응의 기준이긴 하지만 그 기준에 따라서만 사건을 처리한다 할 것 같으면 검사라는 역할이 무엇인가, 에이아이가 로봇이 해도 되는 것 아니냐. 그렇다면 여러 가지 정상 사유가 있고 그렇다면 그런 거를 고려해서 재량의 범위 내에서 좀 처분을 해달라, 그런 부분을 적극 변론을 드렸는데 다행히 잘 받아들여져서 어, 지난주에 기소유예 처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의뢰인도 큰 실수를 하긴 했지만, 어, 큰 잘못을 하긴 했지만 앞으로 그거를 사회생활을 하면서 그게 큰 발목을 잡지 않는, 더 앞으로 사회에 기바, 이바지할 수 있는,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